줄기가 셋으로 갈랐습니다. 갈라졌습니다. 줄기가 셋으로 갈라졌고, 지금 현재 가장 긴 줄기는 팔십 센티미터까지 자랐고요. 중간에서 여러 개로 가지를 낸 이것은 오십 센티미터, 그 뒤에 것은 조금 더 긴데요. 따라서 지금 현재 이 하나의 식물에서 한번 세어볼까요? 여기입니다. 여기 가장 긴 줄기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, 열하나, 열둘. 한 뿌리에서 모두 열두 가지를 낸 식물인데요. 잎은 도라지처럼 세 개, 네 개 돌려서 층을 이루고요. 전체적으로 잎, 식물 전체에 털이 있고요. 줄기에는 흰 솜털이 많아 마치 하얗게 보일 정도로 줄기에는 보드라운 털이 많이 있습니다. 많이 있고요. 아직은 꽃이 나올 조짐이 안 보이는데요. 위에서 본 잎 모양이고, 자, 여기도 꽃이 나올 부분, 꽃대. 가장 긴 팔십 센티미터 정도 자란 가장 긴 줄기였고요.